해남 두륜산에서 찾은 내가 겨울을 좋아하는 이유. 이번 주에 눈이 많이 와서 설산을 보러 왔어요. 요즘 유행하는 하트도 만들어보고 와이프에게 주기 위해서 정성스럽게 만들고 있어요. 목포에서 만들었던 것은 다 부셔지고 약했는데 이번에는 경험을 삼아서 더 꾹꾹 잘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결과는 대성공! 예쁘죠? 자, 여기 선물이야. 가족끼리 이러는 거 아닌데 제가 깜빡했네요. 아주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장인어른 죄송합니다. 따님께 제가 감히. 케이블카 십 분, 십오 분 등산, 그러면 이런 멋진 포토스팟이 있어요. 포토스팟을 내려오는 길에는 이런 미끄럼틀이 있어요. 겨울에만 자연이 만들어주는 눈 미끄럼틀인데 아직도 저도 모르게 눈앞에서는 어린아이가 되는 것 같아요. 드디어 겨울 두륜산 떠나볼까요? 케이블카를 타면 처음 보는 풍경이에요. 케이블카 안에서 바라보는 설산인데 탁 트인 풍경이 정말 속 시원하죠? 사람이 별로 없어서 일렬에 앉을 수 있었어요. 여기는 케이블카 내리는 곳이에요. 여기 눈꽃이 가장 예뻤어요. 그리고 왼쪽으로 보이는 곳은 강진이고요. 케이블카를 한 십 분 정도 타고 내리면 도착하는 장소예요. 어제까지는 눈꽃이 많았고 오늘은 눈꽃이 좀 녹은 상태예요. 눈 온 다음 날이 바로 좋고요. 이렇게 이틀 정도 지나면 좀 녹아 있어요. 누가 이렇게 귀여운 눈사람도 만들었네요. 그래도 아직 눈꽃이 이렇게 많이 남아있어서 정말 예뻤어요. 저는 두륜산 여기 케이블카를 자주 오는 편이에요. 두륜산 케이블카 타는 곳을 특별히 좋아하는 이유는 다른 곳보다 사람이 없어서 줄을 거의 안 서거든요. 예를 들어 무주 덕유산은 정말 좋아하는 곳인데 위치도 전국에서 올 수 있는 위치이고 스키장까지 같이 있어서 너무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꼭 예약을 해야 되고 예약을 해도 두 시간씩 줄 서는 것도 기본이더라고요. 근데 두륜산은 예약하는 것도 없고요. 현장에서 바로 발권 받아서 타는 거예요. 평일에 오면 줄이 거의 없고요. 주말에 와도 줄을 많이 서야 한 이삼십 분? 그런 편리한 점 때문에 두륜산은 자주 와요. 사계절 다 예쁘고요.
무주 덕유산은 딱 두 번 갔어요. 여름에 한 번, 겨울에 한 번. 정말 예쁘긴 하더라고요. 무주 덕유산하고 또 다른 느낌의 해남 두륜산. 케이블카 타고 내려서 걷는 등산로도 두륜산이 훨씬 짧아요. 덕유산은 한 삼십 분 이상 걸어야 된다면 두륜산은 한 십오 분, 이십 분? 높이가 낮아서인지 훨씬 춥지도 않고요. 그래도 영상에서처럼 눈이 많이 온 날은 이렇게 멋진 장관을 볼 수 있어요. 다만 덕유산보다 따뜻해서 두륜산은 날씨를 잘 확인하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보는 곳이 케이블카 타고 끝까지 가면 나오는 고개봉이에요. 이곳 전망대에서 인증사진 찍으면 예뻐요. 모두들 아시겠지만 저 비석에 눈을 묻히면 저렇게 하얀색으로 더 사진에 잘 나와요. 날씨가 좋은 날은 진도와 한라산까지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진도까지 보인 것 같아요. 고개봉에서 조금 더 가면 이렇게 멋진 포토스팟이 또 나와요. 우와, 예쁘다. 와, 눈꽃 좀 봐. <gasps> 눈꽃 너무 예쁘다. 대박이네, 눈꽃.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저 끝까지 다 보이네. 아, 드론 가져올걸. 이렇게 바람이 없을 줄이야. <laughs> 저는 드론이 취미인데 두륜산 올 때마다 항상 드론을 챙겨왔었어요. 오늘 또 사실은 드론을 챙겨왔었는데 보니까 바람이 세서 아, 드론 날리기 힘들겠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짐만 되니까 안 가져왔죠. 근데 막상 꼭대기에 올라와 보니까 바람이 거의 없는 거예요. 아, 너무 아까웠어요. 다른 분은 드론을 가져와서 날리더라고요. 그냥 부럽게 쳐다만 봤어요. 여기는 고개봉 전망대예요. 일 층과 옥상이 있어요. 옥상에는 철로 된 비행기가 있고요. 이렇게 전체가 뻥 뚫려 있어서 구경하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일 층에는 두륜산에 대한 설명과 멋진 사진들이 있고 실내라서 어, 좀 따뜻하게 밖을 구경할 수 있죠. 이렇게 모든 구경을 끝내고 저희는 내려가는 케이블카를 타러 왔습니다.
이 케이블카에는 최대 오십 명까지 타고요. 안내해 주신 분도 함께 타서 옆에서 안내를 해주시고 설명도 해주세요. 역시 해남 두륜산은 실패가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에도 정말 만족하고 내려갑니다. 다음에는 봄에 와서 푸르른 두륜산을 구경해야겠어요. 한때는 우리나라가 사계절이 뚜렷해서 조금 귀찮다고 생각했어요. 옷도 많이 사야 되고 또 신경 써야 될 것도 많으니까요. 근데 요즘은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나라가 크기는 작지만 사계절이 뚜렷해서 각 계절마다 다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가 있잖아요. 눈이 내리지 않는 나라가 많은데 그 나라에서는 이렇게 눈 내리는 풍경이나 눈 내린 모습을 정말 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화나 드라마로 대리만족한다고 하고요. 우리는 해년마다 이렇게 실제로 볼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저는 또 다른 설산을 구경하러 계획을 짜 보겠습니다. 여기서 찍은 멋진 인증사진 구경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